안녕하세요, 강캡입니다. 대통령 키우기라는 게임이에요. 알바 후원에서 선거에 필요한 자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알바에서는 화면을 터치하면 얻을 수 있는 자금을 증가시킬 수 있고, 후원에서는 매 초마다 자동으로 벌리는 후원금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레벨에서는 선행을 통해 경험치를 쌓을 수 있고요. 어, 선거 지원, 선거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보석은 얘기 안 해도 다 알 수 있겠죠? 아, 일 터치에 일 원이에요 지금. 한번 눌러볼까요? 사백오십오 원을 벌었는데, 아, 개인 방송이 있어. 개인 방송. 오, 일 골드씩, 터치당 일 골드씩 올라가네요. 육십오 원까지. 일단 한번 쭉 찍어볼까요? 지금 터치당 칠 골드씩 올라가니까, 오, 갑자기 돈이 많이 올라가는 것 같은 느낌이죠? 팔. 황금 열쇠 무료 티켓을 획득하였습니다. 아, 십 레벨이 max인가봐요. 왜 경험치는 안 올라가지? 아, 레벨, 여기서 레벨을 올릴 수 있구만. 아하. 길거리 청소. 오 레벨이 max 레벨이네요. 아, 이게 자동으로 초당 레벨이 오십 올라가는구나. 그러면은 돈을 쭉쭉 벌어서 요런 식으로 max 레벨을 찍어주고, 야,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게 터치로는 안 올라가니까 시간이 갈 때까지 조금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네요. 그동안 돈을 좀 벌고 있도록 해볼게요. 뭐 돈 정도야 뭐. 오케이, 십 레벨. 자, 피켓 들기 쭉쭉 찍어주고. 오, 피켓 들기 엄청 비싸네. 자, 마이크 한 몇 개 좀 찍어주고요. 자, 레벨을 올려야 되는데 연탄 나르기 천구백 원이 필요하네요. 요 녀석 찍어주고. 와, 십일 레벨. 생각보다 레벨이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어머니들의 쌈짓돈. 오, 초당 돈이 올라간다. 나이스. 아, 요거는 자동으로 초당 돈이 올라가는 거구나. 여기 보면은 선거가 있어요. 반장 선거. 일단 출마 비용이 백 원인데 한번 출마해볼게요. 어, 철수저가 레벨 육이고, 김구름, 이게 주인공이죠. 레벨 십이네요. 어, 충분히 이길 수 있겠다. 사전 지지자도 굉장히 많고, 어, 선거 지원도 철수저에 비해서 굉장히 많죠. 오케이, 출마.
빠르게 터치하세요. 스타트. 금방 끝나버리겠구만. <laughs> 와, 백 퍼센트, 지지율 백 퍼센트다, 백 퍼센트. 오. 어, 유세 비용이 계속 마이너스가 되는데? 오케이. 일단 반장이 됐죠. 정교 회장 선거 천사백 원 반장 이상. 일단 요것도 한번 출마해볼게요. 오, 요거는 약간 비등비등한데 과연 어떻게 될지. 학교 회장은 자기가 할 테니까 나보고 부회장 맡아서 지원을 하래. 아, 되게 못되게 생겼다. 아싸, 이겨버렸다. 반장 되자마자 바로 정교회장 돼버렸네. 나이스. 그러면은 만원 있으면은 과 대표 선거까지 갈 수 있다는 얘기죠. 오케이. 일단 과 대표 한번 해볼게요. 오, 이거는 레벨은 얼마 차이 안 나는데 사전 지지자가 굉장히 차이가 나네. 와, 지지율 봐. 일단 요 녀석을 빠르게 터치를 해. 와, 자금이 부족하다. 어, 위험한데. 일, 네! 졌다. 아, 돈이 약간 없어서. 돈이 좀 있었으면 이겼을 텐데. 편의점 알바를 레벨 십을 찍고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편의점 알바 레벨 십 찍었고요. 그 다음에 선거 비용으로 돈이 좀 필요하니까 돈을 한 오만 원 정도까지 벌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 사만 원, 그 다음에 오만 원. 오케이. 자, 선거 갑니다. 선거. 자, 과대표 선거. 야, 이번에는 과연 아름이가 과대표 할 거야. 군대부터 다녀오세요. 라고 얘기하네. 아, 되게 좀 별로다. 삼 초, 이 초, 일 초. 오케이. 완전 끝나버렸죠? 축하합니다. 과대표가 되셨군요. 대통령 키우기는 리뷰, 아, 리뷰 해야죠. 자, 일단 과대표가 됐습니다. 요런 거 좀 올려주고, 아버지의 쌈짓돈. 요게 자동으로 돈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높으면 높을수록 좋을 것 같아요. 어, 오, 씨, 사전 지지자가 엄청나게 여기서 또 차이가 나는구만. 하지만 우리에게는 오토마우스가 있다는 거. 좋았어. 와, 돈 쭉쭉 나가는 거 봐. 와, 장난 아니다. 살짝 쉬어주고 일 초. 오케이. 이겨버렸죠. 근데 와, 최종 승리 보상은 계속 보석 하나밖에 안 줘요. 와, 선거 지원 사람 수 봐. 장난 아닌데? 어, 이거 이길 수 있을까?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역시 이거는 이 속도를 따라올 수 없, 따라올 수가 없기 때문에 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 부녀회장 선거 돼버렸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려면은, 와, 구의원 되려면은 이천팔백팔십구만 원 필요하다. 와. 자, 이제 구의원 선거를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마. 야, 비슷비슷한데 김여사랑 대결을 하겠습니다. 일단 지지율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나기는 하는데, 그래도 많이 난다고 해도 지지는 않을 것 같죠? 가만히 있어도 이기겠는데? 오, 약간 위험했다. 질 뻔했어요. 막판에 엄청나게 막 올라와가지고 진짜 질 뻔했네. 어, 시의원 선거. 어, 비싸. 십사억이다. 한번 가봅시다. 이! 오, 선거 지원 지지자 봐. 와, 진짜 많다. 하지만 내가 이겨주마. 와, 빠른데? 어, 돈이, 이야, 장난 아닌데? 돈이 좀 부족했으면은 졌을 뻔 했어요. 오케이. 일단은 시의원까지 올라왔고요. 자, 연예인 섭외까지 해버렸어요. 연예인 섭외까지 해버렸고. 와, 근데 레벨을 어떻게 오십오 레벨까지 좀 빨리 올리는 방법 없나? 무조건 기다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돈을 좀 모아가지고 군수선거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군수선거. 한 육백억 정도 있으면은 되려나? 오백삼십억. 한 요 정도면 충분한 것 같은데? 자, 요 정도로 한번 출마해 보도록 할게요. 와, 장난 아니다. 근데 군수선거 안미안 이 사람은 왜 사백삼십오억이 들지? 유세비용, 출마비용. 어, 일단 한번 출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지 차이마 장난 아니다. 와, 와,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드는데 이거 버-, 와, 자금 부족. 와, 자금 부족. 끝나버렸죠.
자, 선거 비용 많이 가져왔습니다. 지금 군수 선거, 자, 출마합니다. 아까는 돈이 좀 부족해서 졌는데 과연 이번에는 어떻게 될 것인지. 와, 돈 빠져나가는 거 봐. 유세 비용이 <laughs> 와, 장난 아니다. 돈, 돈 빠져나가는 거 봐. 오케이, 이겼죠? 와, 군수까지 오는데 시간이 엄청나게 걸렸어요. 자, 국회의원 가려면은 칠 조가 필요한데 <gasps> 대통령 선거하려면 일경이 필요해? 와, 장난 아니다. 오, 좋아. 레벨 육십 다 되었다. 레벨 육십. 자, 알바를 좀 해보도록 할까요? 와우, 장난 아닌데? 파워블로거. 파워블로거가 그래도 후원보다는 돈이 좀 적게 들긴 하네요. 나머지는 이제 너무 비싸가지고 하기가 너무 힘들어. 오, 팬클럽 이제 운영할 수 있다. 팬클럽. 나이스. 일단 출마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땡. 어우, 좋았어. 이 정도는 뭐 껌이죠. 야, 올라갈 생각을 안 하네. 백 퍼센트 돼버리면 그냥 끝나버리는 건가? 오케이. 일단은 와, 보상 경험치 봐. 이백사억을 주죠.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지지율이 엄청나죠? 자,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사, 삼, 이, 일, 땡. 야, 일 점 일 퍼센트가 그래도 가져갔네. 처음이다. 야, 보상 경험치가 이천팔백삼십오억. 지금 육 경 정도를 이제 모았어요. 육 경 정도를 모았는데 대통령 선거 출마 비용이 일 경 이천팔십구조 원이 필요합니다. 아, 근데 이게 딱 요 금액만 드는 게 아니라서 과연 이 선거를 한다고 해도 이게 당선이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출마. 야, 일단 지지율은 김구름이 훨씬 높긴 하죠. 자, 터치를 시작을 하면서 와, 이거 빨리 올라가는 거 봐. 와, 장난 아니다. 요렇게 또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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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서 백 퍼센트로 야, 드디어 대통령이 돼버렸습니다. 김구름은 대통령이 돼요. 청년 취업난, 노인 복지 문제, 세대 간 갈등 등 난제들을 해결하고 정치, 경제, 문화, 사회 등 많은 방면에서 뛰어난 업적을 남겨 대한민국을 지 세븐으로 이끌었다. 이게 엔딩인가?
어, 이게 엔딩인데, 아, 끝은 안 나네요. 끝은 안 나고, 뭐 계속 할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그러면은 계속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끝까지. 자, 중견기업의 후원금. 자, leveling 가능하고요. 도서관 설립. 와, 이거 설립 재단, 재단 설립까지 가려면은 돈이 또 어마어마하게 필요한데, 일단 보석이 조금 남았으니까 보석을 써서 돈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십오 레벨까지 얼마 안 남았죠? 황금 열쇠. 경험치가 이 점 칠조. 이 점 칠조면 와, 올라가지도 않아. 지금 열 배인데도 올라갈 생각을 안 해요. 경험치 열 배인데도 안 올라갑니다. 와, 드디어 이 점 칠조. 이제 한 일 분 안에 레벨업을 할 것 같아요. 과연 구십오 레벨 딱 하나만 찍고 굿바이 해야 되겠다. 너무 힘들어. 와, 구십오 레벨. 드디어 구십오 레벨이 되었습니다. 재단 설립 한 두 번은 하겠는데? 오천만 원. 경험치가 십일 점 팔억인데, 와, 이거는 진짜 아직 보석, 보석이 열 개가 남았죠. 충분한데? 오천, 오천오백이었나? 마지막까지 하나도 남김없이 다 써주고, 자, 레벨업, 재단 설립 이까지 찍었습니다. 야, 알바 후원, 후원금 일 점 사경원. 이거 찍지도 못하겠네. 대기업 후원은 못 받았는데, 일단은 자, 재단 설립까지 갔고요. 야, 반장부터 시작을 해서 정교회장, 과대표, 총학생회장, 부녀회장, 구의원, 시의원, 군수, 국회의원, 서울시장을 거쳐서 대통령까지. 와, 너무 힘들었어. 아, 너무 힘들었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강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